아.
수비한 다음에 내려놓으면 안 돼?
그럴까?
불편할 것 같아서.
왜 여기 놨어?
나중에. 어이구, 어이구.
뭐야, 뭐야? 야, 그거를, 그걸 언더슛을 퍼올린다고?
이 엔원? 엔원! 수비 빡세네! 나이스 패스다.
와, 미쳤다. 아유, 아깝다, 동이.
아우!
아, 진짜 오늘 나야말로 징그럽게 안 들어간 거. 나만 들어갔어도, 아. 그래도 다 별 차이 안 나네. 저 삼십삼 대 이십이야? 열한 개나 차이나? 화이트랑?
우리?
어. 아니지 않아?
어디?
화이트랑.
아니야, 우리 이기고 있어. 이기, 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는 거야.
아, 우리가 이기고 있구나. 아, 아, 아.
차이 나는 게 아니라.
아, 그렇구나. 그치.
차이가 나는 거야.
그러면은, 어?
안 맞을 것 같은데?
누굴 거예요?
이거 준아, 둘째
아, 그거 칼발이에요.
이거?
네.
그지? 이거 안 돼, 내가 신어야 되겠네. 안 맞을 것 같아.
뛰는데 왜 안 돼?
그러니까 이백팔십과 팔십 원 차이 별로 없어.
이게 디자인마다 달라서
이백, 거의 삼백 도씨. 이거, 이건 안 돼, 내가 신어야 되겠다, 이거. 나한테 맞을 것 같은 느낌이.
촛불이네.
이게 쿠션이 좋다며.
안 좋을걸요?
완전 좋은데?
어, 딱딱하지 않아요?
아니야, 완전 좋아. 이게 털이 꽤 완전 좋아.
아, 바깥에서, 안에서 신어봐야 돼요? 바깥에 아웃솔 말고.
이건 내가 신어야 되겠다. 안 맞을 것 같아. 좋아! 성기 달려! 가운데! 오!
뭐? 그렇게 하냐?
응?
어?
웹툰 보고 있어.
우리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나?
어, 아니요?
아.
세 개야? 사 점? 아니요, 우리 많이 남았어요. 두 개, 세 개 남았죠.
세 개 남았어?
어. <clears throat> 삼 쿼터랑 사 쿼터.
블루가 아홉 시에 운석이 가잖아.
가?
예, 네, 아홉 시에 간대요.
차, 너 사야?
아.
좋아! 운석이 가면 해볼만 하겠구만.
안 가도 할만해요, 형.
가자.
우리에겐 승열이 형이 있잖아요.
그래, 그래. 너가 해.
나는 오늘 글렀어요.
태건아, 네가 해라.
네? 안 될 것 같은데요.
너는 공격을 간, 간, 간결하게 해야 돼. 주면 그냥 슛을 쏘든지.
오!
사, 삼.
방금 킥으로 안 부를 상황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아니야, 발로 그냥 파 찼어.
아, 그래?
발로 막았어, 발로.
오.
아,
모자라.
저걸 왜 돌렸을까잉?
힘 모자라. 좋아! 됐어.
어?
이거 화이트구나.
예.
오.
삼, 이, 일.
일! 너.
정확도가 많이 떨어졌다.
오!
아,
어, 땡크네. 나 고등농구 재밌더라고.
안 봤어요.
그 애들 막 뽑는 거. 발, 발, 발.
아 어제 서울 서울 동대문 두타 두타 갔다 왔는데, 어우, 외국인밖에 없는 것 같아.
이 초. 이 초, 이 초.
두타에.
어디?
두타 두산타워 동대문에.
여기밖에 없어.
그럼 가겠냐?
야, 주말에.
아니, 아니.
와.
한국인들이 가겠냐고.
이 초!
쓰리?
운석이 아웃이야, 이제?